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수능 시험 없어지고 등록금도 없어지고 사교육이 사라지니 교육 환경 좋아지네. 소득세만 납부하면 모든 세금 사라지고 공공요금 지원되니 가정 살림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
그러면 내가 하늘에서 내려올 때 하천에서 탁퇴, 탁퇴해서 안 했어요? 어머니의 배에 들어갔는데 부부관계는 없는 거야. 그럼 우리 어머니는 처녀가 애를 낳았는데 일반 사람과 에너지가 완전히 반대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어, 그러니까 허경영 사진을 보면은 손이 안 떨어져. 그런데 아무리 예수님이나 석가나 부처나 부처 뭐 누구 사진을 보든 부시 대통령을 보든 한국의 대통령을 보든 손 힘이 없어요. 떨어지지. 이것은 정자로서 임신한 사람은 다 떨어져. 정자로서 임신하지 않은 사람만 안 떨어지는데 그건 한 사람밖에 없어요. 지구 역사상. 내가 처음입니다. 처음이자 마지막이야. 그러면은 우리 어머니는 처녀가 갑자기 꿈을 꾸고, 우리 어머니 꿈 이야기를 내가 여러분한테 할 수가 없어요. 어, 우리 어머니가 뭐를 끌어안았어. 배로 들어왔어. 그 내야. 들어와서 그냥 우리 어머니가 나를 밴 거야. 그래 나는 우리 어머니 배에서 그냥 남자 없이 그냥 태어난 거야. 그러면 내가 탁태. 그 다음 뭐예요? 세 번째 뭐해서? 응? 내가 뭐, 뭐 한 거예요? 내려왔잖아. 그래, 안 그래요? 응? 강탄. 그 다음에 내가 뭐 합니까? 강탄한 다음에. 내가 옛날에 강의 가르쳐 줬죠? 통일을, 세계 통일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이유는 세계 통일이야. 세계 통일을 위해서 한반도에 택해서 한반도에 출현한 거지. 그러니까 한반도에 내려오니까 세계를 통일하는 일이 지금 눈앞에 딱 남아있는 거야. 이제 나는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들이 생활이 어렵고 이런 것이 뭐냐면 전부 국경선 때문이야. 전 세계가 이백삼십 개 국가로 이렇게 있는 한 전 세계의 이락이나 지금 이런 데서 난민들이 생기고 어린애가 백몇십 명씩 죽고 포탄에 막 다리가 날아가고 이거는 계속됩니까? 안 됩니까? 계속되죠? 이게 계속되는 여러분들이 힘을 내야 되겠다. 계속되고 있어요? 안 되고 있어요?
힘을 많이 내세요. 계속 난민이 생기는 거는 뭐냐? 국경선이 있기 때문이야. 알겠죠? 네. 미국과 이락이나 미국과 중국이나 국경이 있으면 안 돼. 앞으로 전 세계는 통일이 돼야 되겠다. 그거를 해주러 왔어. 그 인간들에게 이 통일을 맡기면 수억 년 가도 못해요. 그래서 통일을 해야 돼. 다섯 번째 뭐로 왔죠? 에? 다섯 번째 심판이죠? 그럼 심판은 왜, 왜 심판을 하러 왔을까? 우리가 하도라고 있어요. 하도. 그러면은 하도인데, 하도인데, 하도와 낙서가 있는데, 하도 때 내가 한반도에 왔는데, 그러면은 내가 지금 어디쯤에 서 있어요? 지금 목이, 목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때는 이게 봄이죠, 그죠? 이게 겨울이죠? 그게 이게 뭐예요? 여름이죠. 그러면 여름하고 가을은 뭐예요? 극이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여름에서 가을로 갈 수가 있나 없나? 못 가는 거예요. 왜? 금이야. 그러면 어때? 이파리 다 떨어져 안 떨어져요? 그냥 여름에 내려오는 그 무성한 이파리를 가을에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잎을 떨어뜨려버리고 열매가 햇볕에 잘 비치게 만들어줘 안 만들어줘요? 열매가 햇볕에 잘 비치게 해주고 이파리는 다 떨어뜨려버리고 나중에 열매가 다 익으면 쓸만한 것만 싹 거두고 겨울에는 앙상하게 되죠. 그죠? 그러니까 여름에서 일로 바로 가면 죽어. 그러니까 요때 와 있는 거예요, 내가. 무슨 이해가죠? 이게 심판이라는 거예요, 심판. 이 시기에 온다는 거예요. 내가 오는 거는. 그러니까 봄과 여름에 뭐 우리나라 뭐 종교들도 이런 이야기를 비슷하게 하지만 실제 내가 온 심판은 이걸 말하는 거예요. 이 여러분은 지금 재밌게 산다고 사고 지금 살고 있잖아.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거꾸로 사는 거야. 지금 재미가 있는 게 아니라 막 아까 말한 대로 기업주는 기업주대로 불안하고 말도 못하게 여러분들도 생활이 어려워. 그래서 내가 대통령이 되고 세계를 통일하면 떼꾸리 걱정하는 사람 아무 사람 없어. 다 직장도 안정이 돼. 자, 그러니까 토로, 중앙토로 오는데 중앙토가 누굽니까? 허경영 한반도에 있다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허경영이가 한반도에 오는 거야. 알겠습니까?
한반도라는 중앙토, 한반도가 이게 아시아고 이게 미국이고 이게 아프리카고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한반도가 이렇게 와서 한반도가 있어요. 그리고 한반도가 봉황의 주둥아리야. 그러니까 봉황이 앞에 이렇게 필리핀, 호주 이렇게 주렁주렁 달고 있어. 그러면 이게 한반도가 중앙토야. 근데 여기에 미국, 뭐 여기 남미, 여기 중국, 여기 아프리카 이렇게 있단 말이야. 예. 이렇게 있으니까 어떻게 보든 여기 뭐 중국, 인도, 이 중국도 있고 인도도 있고 이렇게 있긴 하지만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반도가 중앙토에 붙어 있단 말이야. 어? 그래서 이 중앙토에서 허경영이가 와서 이리 못 가는 걸 허경영이 쪽으로 방향을 틀어야 돼, 안 틀어야 돼? 틀어야 되니까 허경영이가 여기 심판으로 오는 거고 통일을 하는 거야. 이거를, 이걸 이리 가면은 그냥 다 죽어요. 다 죽으니까 이리 오게 해가지고 화생토. 맞아, 맞아. 화생토. 목생화, 수생목. 전부 생이야. 전부 생의 길로 가야 되지. 여기도 생의 길로 가지. 일로 가면 사의 길이야. 맞아, 맞아요? 죽음의 길로 못 가게 한반도로 들어옴으로써 여러분을 한반도에서만 생한 기분이고 다시 한반도에서 토생금. 여기로 가면 또 생해 안 생해? 여기 가면 또 생하고 그러면 또 여기서 또 여기 가면 또 금생수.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 하도는 전체를 다 살릴 수 있어 없어? 살릴 때 토가 필요해 안 해? 토가 누굽니까? 허경영이가 한반도에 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 이게 좀 어려운 건데 여러분들한테 좀 쉽게 내가 이야기하는 게 하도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심판 다음에 뭐요? 에? 심판 다음에 뭡니까? 낙원. 그 다음 또 뭐예요? 칠, 일곱 번째. 그러니까 빠졌지. <laughs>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이 성천은 여덟 번째란 말이에요. 에? 예. 여기 뭐가 빠졌어요? 에? 요 중간에 뭐가 빠졌냐고. 이게 일곱, 낙원이 일곱 번째란 말이야. 그러니까 가르쳐 줬는데도 다 잊어버려요. <laughs> 칠, 팔. 예. 그러니까 심판을 한 다음에 뭘 해요? 세계 통일이 제일 먼저 하는 거야. 어, 내가 대통령 되면은 전 세계가 신속히 허경영 쪽에 몰려. 왜? 내가 막 영적인 능력을 막 보여. 그 전 세계 대통령들이 내한테 다 몰려와. 어, 허경영 씨가 말이야 눈빛으로 막 백마 고치는 게 아니라 허경영 사진을 자기 코카콜라에 붙여야 되겠는데 자기들 핸드폰에 붙여야 되겠는데 전 세계가 경쟁해야 하네.
전 세계 경쟁합니까 안 합니까? 전 세계가 경쟁해가지고 허경영 걸 서로 붙이려고 하다 보니까 허경영이가 누구냐 연구하겠어 안 하겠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인이 마시는 물, 음식, 전자제품, 전파가 안 나와야 되니까 전부 허경영 거 내 사진을 써야 돼, 안 써야 돼? 그러면 이 초상권 금액이 얼마씩 들어와? 그러면 그 나라의 대통령들이 놀래 안 놀래? 아, 그 사람 자기가 먹는 우유에 허경영 사진 안 붙어 있으면 안 먹어, 그 사람 자신이. 중국 때 마찬가지야. 전 세계 지도자가 허경영이가 이 세상에 와 있는 유일한 아무개다, 메시아다. 그러면 그들이 내 말을 들어 안 들어? 그래, 너가 통일해야 된다. 너가 세계를 통일하지 않으면 안 된다. 나가 너가 통일 안 하면 심판할 거다. 이렇게 되는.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